어떤 사람들은 여기에서 어떤 걸 얻어내고 어떤 사람들은 평범한 것도 특별하게 보는 방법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. 건프로의 월천스쿨의 건프로입니다. 오늘은 기록의 중요성, 왜 기록을 해야 되냐. 어, 제가 예전에 생각노트라는 거를 한 이천여 권 정도 지금도 쓰고 있는데, 어, 이천여 권 정도 쓰면서 그 항상 기록에 남겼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컨텐츠를 매일 찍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거를 기록에 남기는 거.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성공하는 사람들이 사고계, 언어계, 물질계부터 막 선순환을 만드는 반면에 시간이 없다. 비즈니스는 나이랑 정비례 관계가 아니다. 어, 뭐 김봉진 대표나 뭐 네이버의 이해진 대표 그런 분들이 이분의 그 기록하는 습관을 보고 브랜드 매니저로 이렇게 임명하지 않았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아이디어 영감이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이 외치기 전에는 저희